그 컴퓨터 업그레이드 다 해놨고요. power supply는 기존의 거 파워 케이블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잘만 파워예요. 이게 육백 와트 정격 요걸로 다시 설치했습니다. 어, 그리고 파워 배선을 너무 전에는 타이트하게, 그러니까 내부가 끊어질 정도로 해가지고 조금 그런데 지금 잘 정리한 모습으로 어, 잘 해드렸고요. 음, 지금 여기 업데이트, 윈도우즈 업데이트 중인데 다 끝나고 이제 백 퍼센트 되면은 이제 업그레이드 됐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사양을 지금 보면은 어, 요 사양의 메모리 십육 기가고 에스에스디 이백사십 기가 추가해서 어, 윈도우 지금 설치해 드렸어요. 여기 에스에스디 이백사십 기가, 요거 이백사십이라는 거 보이죠? 어, 내 컴퓨터에 이백사십 기가. 예, 깔끔히 잘 됐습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. 지금. 예.